이 하나의 작품으로 소련 문단에서 일약 대작가로 부상했다고 하죠. 어떤 작품이길래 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면서 읽었습니다. 이런 작품은 일반 사람들이 경험하기 어려운 생생한 현장을 보여준다는데 일단 값어치가 있습니다. 저는 추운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책을 읽는데 제 이가 다 덜덜 떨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책을 다 읽고 나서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는 Miyeon입니다. 이번 주는 민음사 세계문학전집 13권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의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를 읽고 왔습니다. 완독 챌린지를 시작하고 러시아 소설은 처음이죠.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의 나라. 러시아 문학 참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딱 한 가지. 러시아 고전을 읽을 때 제가 긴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물들 이름이 엄청 어렵고 길어요. 그건 그래도 괜찮은데 러시아식 애칭으로 부르는 경우가 많죠. 그럼 이 사람이 누군지 막 헷갈려 버리는 거예요. 안나 까레니나 까라마조프가 형제를 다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행히 이 작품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이반 데니소비치 슈호프가 주인공 이름인데요. 작품에서는 거의 슈호프라고만 나옵니다. 딱 한 번 바냐라는 애칭으로 불린 적이 있는데 그 정도였습니다. 이 작품은 솔제니친이 1962년 44세에 처음 발표한 소설이에요. 이 하나의 작품으로 소련 문단에서 일약 대작가로 부상했다고 하죠. 어떤 작품이길래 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면서 읽었습니다. 분량도 많지 않아요. 솔제니친은 1918년에 러시아에서 유복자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교사였는데 솔제니친이 태어나기 6개월 전에 죽었고요. 어머니는 고등교육을 받고 예술에 관심이 많았던 인텔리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솔제니친이 태어나기 전해에 볼셰비키 러시아 혁명이 있었잖아요. 솔제니친은 어려서부터 사회주의 교육을 받으며 레닌주의자로 성장하였습니다. 이과 성향이었나 봐요. 대학에서 물리와 수학을 공부했는데 참고로 당시 18살이었던 대학 동창과 21살에 결혼했습니다. 1941년에 대학을 졸업하고 시골 학교 교사로 부임했지만 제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때라 군에 입대해야 했습니다. 군에서는 전투에서 공도 세우고 훈장도 받았어요. 그러다 포병대위로 있던 1945년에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서 스탈린에 대한 비방성 발언을 했다고 체포돼서 8년의 교정노동형을 선고받았습니다.
5년은 수용소 내 과학연구소에서 죄수 과학자로 보냈지만 3년은 탄광지대에 있는 강제 수용소에서 철공으로 일했습니다. 바로 이때의 경험이 그의 작품 속에 많이 녹아들어가게 됩니다. 이 작품으로 소련 문단에서 주목을 받긴 했지만 솔제니친의 작품들은 당국 검열에 걸려서 발매 금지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1970년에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결정되었으나 정부의 방해로 참석하지 못했고요. 1974년에는 국외 추방을 당하여 스위스 등지에 체류했습니다. 솔제니친은 소련 연방이 붕괴하고 나서야 20년 만에 러시아로 귀환하게 됩니다. 공산주의식 전체주의에 반대하고 인권 및 도덕성을 강조했기 때문에 러시아의 양심으로 불리기도 한 작가입니다. 동물농장의 조지 오웰도 떠오르네요. 주요 작품으로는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 외에도 암병동 제1영역 안에서 1914년 8월 수용소 열도 등이 있고요. 이 중 암병동이 민음사 세계문학전집 337에서 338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소설은 수용소에 있는 이반 데니소비치 슈호프의 시선으로 진행되는 3인칭 주인공 시점 소설입니다. 40세 남자고요. 반역죄로 10년형을 받았는데 소설에서는 만 8년을 복역 중인 상황으로 나옵니다. 일단 이 주인공 슈호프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8년이면 수용소에서 꽤 뼈가 굵었죠. 아내와 딸 둘이 있는데 집에서 소포를 받지 않고 수용소 내에서 소소한 돈벌이를 하며 생활합니다. 우스치 이지마 수용소에서 7년, 그리고 이 소설의 무대가 되는 시베리아 중노동 수용소에서 1년을 보내고 있는 건데 이가 반이나 빠졌대요. 많은 고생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얼마나 모범적으로 수용소 생활을 하냐면요. 새벽 기상 시간에 늘 바로바로 일어납니다. 부지런하고 눈치도 빠르고 손재주도 좋아요. 맡겨진 작업을 빈틈없이 계획적으로 해내고요. 거의 모든 일에 능수능란합니다. 그렇다고 소심한 사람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 배짱도 있고 요령도 있어서 자기 밥그릇을 확실히 챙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기 밥그릇만 챙기는 게 아니라 자기 반 반원들도 챙겨줍니다. 염치도 있고 뇌물 주는 거 싫어하고 인간미 있고요. 이런 사람이 어떤 수용소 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이런 작품은 일반 사람들이 경험하기 어려운 생생한 현장을 보여준다는데 일단 값어치가 있습니다. 문학을 통해 간접 경험하는 기회를 갖게 되죠. 시베리아 수용소 환경이 어땠고 그곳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이 소설은 작가가 실제 경험한 것에 주위 사람들에게 들은 것을 첨가한 것이기 때문에 생생한 역사 기록의 의미로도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소설은 새벽 5시 기상을 알리는 신호로 시작해서 두 번에 걸친 저녁 점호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기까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은 이렇게 10년 형기를 살았답니다. 이런 식으로 끝나는 거죠. 10년 중 하루를 세밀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날은 심지어 최악의 날도 아니고 여러모로 운이 좋았던 날이었대요. 당시 수용소 생활 어땠을까요? 시베리아 중노동 수용소에서는 첫째, 잠이 부족했습니다. 새벽 5시 기상, 저녁 점호는 9시지만 몇 차례에 걸쳐서 술을 세고 또 세고 하기 때문에 빨라야 10시에 잠자리로 들 수 있습니다. 둘째, 어마어마하게 춥다. 실내에도 성에가 낄 정도라고 나옵니다. 이날만 해도 영하 30도를 오르내리는 날씨인데 영하 41도가 넘어야만 작업을 쉴 수 있다고 해요. 저는 추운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책을 읽는데 제 이가 다 덜덜 떨리는 것 같더라고요. 셋째, 생필품과 먹을 것에 대한 집착이 매우 강하다. 강할 수밖에 없겠죠. 신발도 딱 하나씩, 겹쳐 입는 옷도 딱 몇 벌. 먹을 때는 그냥 마시거나 핥아 먹는지 주인공은 직접 만든 숟가락을 애지중지 들고 다닙니다. 먹는 거래봤자 죽 조금, 국 조금, 빵 약간. 주인공은 빵을 받으면 몇 그램 정도가 부족한지 바로 감지할 정도입니다. 온통 이런 것들을 얻는데 신경이 쏠려 있어요. 네 번째 특징, 반끼리 단합이 잘 된다. 그나마 수용소 생활이 인간적으로 느껴졌던 건 반끼리 서로 챙기고 협동하는 부분이 있었다는 겁니다. 물론 몰래 물건이나 먹을 것을 훔치는 일은 비일비재하지만 반끼리 같이 생활하고 작업 할당량을 같이 채워서 상여급식을 나눠 먹기 때문에 가족이나 운명 공동체 같은 성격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104반에 소속돼 있고 총 24명의 반원이 있습니다. 반장과 부반장도 있어요. 반장의 존재는 거의 절대적입니다. 이 사람이 반을 대표해서 식량 할당량이나 작업량을 조절하기 때문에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아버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서로 견제하고 채근하기 위한 시스템이긴 한데 그래도 그건 좀 보기 훈훈하더라고요. 원래 무슨 일을 하는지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는가이지 않습니까? 다섯 번째 특징은 수형자들의 불안한 실존과 미래입니다. 주인공이 10년형을 받은 이유가 반역죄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주인공은 그저 전쟁 중에 독일군의 포로로 잡혔다가 탈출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첩보 활동을 했다고 오해받아 잡힌 겁니다. 대부분이 그렇게 잡힌 사람들이었대요. 오죽하면 어느 반에 있는 어떤 사람은 진짜 밀정이라더라 이런 말이 나돌았겠습니까? 나머지는 진짜 죄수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부정하면 죽고 인정하면 목숨이라도 부지하니 잡혀 들어오는 겁니다. 시대가 괜찮을 때는 10년 형씩 받았지만 1949년 이후부터는 걸리면 그냥 25년형이었대요. 그렇게 들어와서 허무하게 그 긴 세월을 죽도록 일만 하는 겁니다. 그 안에서도 운이 나빠서 잘못 걸리면 노동영창 며칠, 중영창 며칠, 형이 만기되면 끝인가. 추가형을 받는 것도 부지기수였다는 거죠.
제대로 된 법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형자들은 그저 하루하루를 간신히 넘기면서 살아갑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최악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수용소에서는 시간이 없습니다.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점호 전후로 잠깐, 식사 후 잠깐, 작업을 분배받기 전에 잠깐, 그 짤막짤막한 시간이 수형자들에게는 꿀 같은 자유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뭘 할까요? 눈앞에 닥친 작업을 어떻게 수월하게 끝낼까? 어떻게 하면 추운데 덜 서 있을까? 어떻게 하면 줄을 빨리 서고 먹을 걸 더 받을까? 이게 답니다. 노동으로 잡념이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몸을 녹이려면 죽어라 곡괭이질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수용소 밖에서의 자유보다 이들에게 당장 절실한 건 담배 한 모금, 따뜻한 양배추국 한 그릇입니다. 변화라는 건 꾀하지도 못하고 쳇바퀴 돌듯 그 안에서 소소하게 만족하고 요령껏 사는 법을 터득합니다. 작은 에피소드인데요. 주인공이 식당에서 한 노인을 보는데 수용소에서 거의 한평생을 보낸 사람인데도 당당하고 굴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노인을 보고 있다가 주인공은 생각합니다. 아차, 계속 노인 얼굴만 보고 있을 순 없다. 하늘의 별을 보다가도 아, 계속 하늘만 보고 있을 순 없다. 서로 얘기할 시간도 없다. 시계 볼 시간도 없다. 기도할 시간도 없다. 수용소 생활에 맞춰 사느라고 주인공은 시간이 없습니다. 이 소설의 작가의 목소리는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글은 선동적인 글이 아니에요. 그냥 어느 하루를 슈호프의 시각에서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작품 마지막에 보면 주인공이 하루를 다 보내고 그날은 운이 좋았다고 소소하게 만족하고 행복감까지 느끼면서 잠자리에 듭니다. 이 소설은 무엇을 남기고 있나요? 저는 책을 다 읽고 나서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냥 생생한 역사의 단편일 뿐입니까? 어떤 극한 상황에 있든지 생각하기에 따라 그 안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 작은 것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다. 그런 교훈을 얻어야 되는 것일까요? 저는 이 소설이 완전한 절망을 나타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적어도 이 소설에서는 출구가 없어요. 수용소에서의 절망을 이렇게 태연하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것. 솔제니친이라는 작가의 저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인공과 함께 104반에 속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세니카 클레프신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3번 포로가 되었다가 3번 탈출했고 잡힐 때 실컷 두들겨 맞았다는 사람입니다. 다쳤는지 귀가 어두워요. 덩치가 크고요. 조용하고 참을성 있고 눈치가 빨라서 일도 잘합니다.
주인공 슈호프도 꽤 괜찮은 사람이지만 클레푸신의 의리는 너무 멋집니다. 작업장에서 십장이 반장을 위협했을 때 몇몇 반원들이 십장 주위를 둘러싸거든요. 그때 이 클레푸신도 끼어 있었습니다. 무슨 조폭 영화의 한 장면 같죠? 또 슈호프가 작업을 마저 끝내느라고 돌아가는 점호에 늦게 나왔는데 마지막까지 같이 작업하던 클레푸신이 어떻게 했을까요? 앞서 달려나가다가 슈호프가 늦게 나오니까 기다리고 서 있는 겁니다. 수용소에서 너무 멋진 존재감, 클레푸신이 원픽입니다. 오늘 썸네일에서 땡땡에 들어갈 말이 바로 이 책을 마무리하는 한 단어입니다. 생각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수용소에서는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생각한다는 것, 깊이 생각한다는 것이 인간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사회를 떠올렸어요. 자유는 확대된 것 같은데 갈수록 생각할 시간도 없이 너무 빠르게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지 않은가. 원하면 바로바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는데 왜 여유는 더 없어져가는 느낌이 들까? 수용소의 하루가 지금 여기에서의 하루를 돌아보게 해주었습니다. 다음 책은 미국 작가 너새니얼 호손의 단편선입니다. 저는 나다니엘 호손이라는 표기법에 더 익숙하긴 한데요. 주홍글씨로 유명한 작가죠. 총 12편의 단편이 실려 있는데 저는 한 작가가 쓴 단편집은 발표된 순서대로 읽는 걸 선호하거든요. 이 책은 그 순서대로 실려 있더라고요. 처음부터 순서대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작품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여러 소설에 걸쳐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주제나 경향성이 있는지, 작가는 어떤 점에 특장점이 있는지 그런 얘기들을 주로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알림 설정하고 계시죠? 같이 읽으면 즐겁습니다. 꾸준히 오래 같이 읽어요.